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트레저 헌터.
과연 누가 <laughs> 매장될 것인지 한승엽 선수와 주진철 선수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주진철 대 한승엽의 경기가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경기가 이제 또 성사가 됐습니다. 아, 고인규 형은 발키리가 레전드 아닙니까?
네, 어, 저 공구 때 한 건 했습니다.
아,
방금 주진철 선수가 채팅으로 이 맵에서 저그가 테란을 어떻게 이기지라는 채팅을 또 했단 말이에요.
네. 오.
음,
근데 뭐 실질적으로 경기가 많이 펼쳐졌을 때는 그렇지 않았고요.
네.
저그가 오히려 승률이 더 나온.
그러니까요. 아마 좀 초반에 최대한 좀 몰아치면서 승리를 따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왜냐면 입구 쪽이 아무래도 그 멀티가 있는 지역이 아니고 약간 좀 입구를 해처리로 박아주면서 뒷마당 쪽에 또 길이 있기 때문에 또 가스에 대한 그 욕심이 있잖아요.
네.
저그라는 종족이.
예.
약간 좀 그쪽에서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laughs> 이제 그러지 않아도 손도 바빠 죽겠는데 이제 채팅 시간이 없어질 듯해.
네.
네, 형. 자, <laughs> 여러분께서는 테란팀 이성은 한승엽 팀과 코리아 노장팀 주진철 전태규 조의 <laughs> 경기를 정말 오랜만에 보고 계십니다. 이게 정말 레전드 매치. 그래서 저희가 아직 쌩쌩하다 전해라. 백세 인생 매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쌩쌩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럼요. 채팅을 하면서 게임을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것.
예.
이것이 바로 나이를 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아, 연습하느라 또 손목에 무리가 갔네, 갔나 보네. 뉴클리어 펠레, 핵펠레.
<laughs>
자, 그리고 광고가 없습니다. 바로바로 이제 경기를 진행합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어, 이성은 대 전태규. 전 이것도 보고 싶었거든요.
네, 알포인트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선수 상대 전적이 빵 대 빵.
오, 아예 처음 만나는 거네요.
예.
아무래도 이성은 선수가 활약을 하던 때가 이천육 년에서 그 이후 주진철, 어, 전태규 선수의 전성기는 그 전이었기 때문에 만날 일이 없었습니다.
예. 예. 자, 어쨌든간 지금 이제 뭐 오 대 영 승부는 안 나오고요. 많이 나오면 사 대 일 승부대 그러면 상금을 팔 대 이로 나눠 가집니다.
음,
기본 상금은 이제 삼십만 원에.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한 푼도 건지지 못하진 않아요.
미니맵에 카카오 때문에 놀랬네. <laughs> 아! 이러잖아요.
이제는 뭐 그냥 지나가는 세 번 봐도 놀랄 시기가 됐어요. 저.
<laughs> 그리고 방금 전에 경기 때 좀 이제 아, 내, 내, 내 맘대로 안 되네 이런 생각을 좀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선수들은. 쉽지 않죠.
네.
저희도 말은 쉽지만 이게 행동으로서 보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임에는 분명합니다.
예. 리을 이응 리을 시온님께서 어, 정말 주진철 대 한승엽의 경기를 다 보네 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요.
네, KCM 레전드 매치에서 가능합니다.
네, 저도 죽기 전까지 이런 매치를 볼 수 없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저도요.
네, 한승엽 선수가 스타를 한다는 것도 상상이 사실 안 됐었고.
예.
그러니까 뭐 고인규 해설도 지금 말씀합니다만은 어쨌든 뭐 거듭 부담스러운데 사실 뭐, 뭐 사실 그 팬 서비스 차원 아니라면 이제 득될 게 사실 없잖아요.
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네. 하지만 아무래도 뭔가 보여줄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었겠고, 네, 무난하게 two barrack.
음. 예. <laughs> 예.
Two barrack 이후에 좀 가난하게 아카데미 지으면서 그냥 쥐어 짜내는 패턴도 있거든요.
예. 네.
네, 그런 식으로 한다면 제가 한번 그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쪽 hatchery를 짓고 sunken 라인이 조성이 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뭐 테란 쪽이 한 타이밍 있습니다.
음. 아, 뭐 그 고인규 해설의 해설이 살아있네요.
제가 그래도 네.
맨날 한승엽이랑 하다 보니까 귀정화가 되는데 귀정화?
<laughs> 제가 또 많이 하지 않았겠습니까?
요즘도 골 터트려요 한승엽은.
아, 아, 골 내나요 여기서도?
<laughs> 무지하게 냅니다.
네, 워낙 또 이제 <laughs> 한 건 자주 하시는 분이라.
핵펠레라서. 예.
어, 이런 거 좋아요. 네, 아니 overlord의 위치를 예상한다?
어! 야!
이거 쉽지 않거든요?
핵펠레! 핵펠레!
아, 좋은데요 한승엽 선수?
Overlord! 아, 불쾌하다.
네, 근데 이런 건 보통 이제 보내주는 것이 선배 게이머 형에 대한 예우인데,
예. <laughs> 예우. 왜냐면 나이를 먹으면 걸음도 느려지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아, 냉정하게. 야.
채팅이 없습니다. 주진철 선수.
그렇습니다.
기분 나빠요.
지금 정도면 채팅을 할 법도 한데 슬그머니 끓거든요.
네. 아, 근데 이거 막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overlord로 상대방의 뒷마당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마린의 숫자가 쌓이는 걸 보아하니 분명 one barrack은 아닐 것 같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될 때 sunken을 지어줘야 되는데 지금 저그가 상당히 가난해요.
예. 예. 자, 일단은 스팀팩까지 개발해주고 있는 핵펠레 한승엽.
음, 저글링으로 보면서 최대한 상대방이 진출을 할 때 뭐 빈집을 간다든지 시간을 좀 끌어야 됩니다.
네. 자, 여러분께서 보시는 KCM 레전드 매치 브이오디는요, 유튜브 KCM TV에 올라와 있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많이들 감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핵펠레 티비도 그렇고요.
고인규 티비도 그렇고요. 그렇고요.
먹고 살기 참 힘들어요.
뭐 요즘 그래도 대박이 터지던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 유튜브 수익이 저의 열 배를 넘어가요.
네, 제가 또 유튜브에 제 인생을 지금 걸었습니다.
와. 와.
네, 제 인생이 제 모든 것이에요.
네.
오, 삼 메딕? 삼 메딕의 원파벳?
삼메딕? 여자를 참 좋아하거든요, 한승엽이.
예, 저도 약간 좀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laughs>
예, 보통 이제 two medic에 투파벳 요런 느낌으로가 삼 메딕이요?
예, 예, 예. 근데 남자 필요 없다.
예, 오로지 메딕, 메딕을 향한 사랑.
메딕을 하나 더 추가해. 예, 예, 예. 자, 그래도 압박감을 주기 시작하고 있는 네, 입구 쪽에 sunken 하나.
근데 one sunken이면 뚫립니다.
네, 영원 sunken 하나는 부족해 보이는데요.
네, 저 이거 너무 많이 삼 sunken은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 one sunken이에요. 아직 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네, 그리고 상대방의 병력의 어떤 그 상황을 모른다면 이거 그냥 끝나죠.
조용해요. 그리고 주진철은 그냥 늘 히드라.
네, 선스팀.
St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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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m!
자, 컨트롤이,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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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자, 한승엽 선수의 컨트롤이 또 좋진 않아요.
삼 메딕이거든요. 삼 메딕, 삼 메딕.
네,
자!
컨트롤은 한승엽 선수의
<laughs>
아니, 아니 보통 아니 지금 잡혔어요 여기서.
아니 이거 사 킬? 얘는 왜 사 킬?
어디 보고 있는 거죠?
사 킬? 오 킬?
아, 이상하네. 접대인가요?
엉망인데요?
네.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되냐면 맨 처음에 stim을 빨잖아요.
<laughs> 이게
어, 자 이런 건
아 들어오는데 들어 들어오는데요.
어어어어 네, 들어는 왔어요.
들어는 왔어요.
근데 후속 병력이 후속, 후속이 나오면 막히긴 막힐 텐데.
삼, 아, 삼 대 삼. 메딕 메딕 세대 따로 가.
아, 히드라 많아요.
여자를 챙겨야지.
히드라 많아요.
삼 대 삼 미팅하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건 문제 있죠.
자, 들어는 왔는데 메딕만 남게 생겼어요.
네, 들어는 왔는데. 아이, 아, 이거는 한승엽 선수 이거 아니죠, 한승엽.
여초? 메딕만 메딕만 남았어. 메딕만 남았어. <laughs>
아니 stim을 빨고 메딕을 앞장 세우면서 천천히 들어가는 그런 전술적인 시나리오 판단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 stim을 먹고 해병이 뒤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전문용어로 와리가리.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한승엽. <laughs> 아, 나 진짜. 아, 나. <laughs>
아니 이거는 예, 굉장히 오래된 전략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히드라에 발업을 해주면서 아, 이거, 아니 테란을 상대로 땡히드라가 말이 됩니까?
예, 예. 컨트롤이 썩었어.
네.
<laughs> 예.
자, 그래도 주진철 선수가 쥐어 짜냈기 때문에 히드라의 발업은 됐지만 마린 메딕이 모였을 때 확실히 마린 메딕이 밀리진 않거든요.
오. 오. 예. 피파만 하다 보니까 적응 못하네.
네.
<laughs> 그러니까 드리블해서 들어갔어.
그러니까요.
근데 어? 이거 스타지.
<laughs> 아니 드리블 완전 뒤에서 하고 있어요.
<laughs> 들어가기 공사가 아니야. 공간 돌파했는데 골대가 없는 거지.
음. 돌파만 한 거예요, 그냥.
<laughs> 멋지게 돌파했어요.
예, 아무것도 없는데.
어, 예.
아, 그렇습니다.
아, 나 진짜.
자, 상대방이 히드라의 발업이 됐으면 좀 수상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채팅은 없고 채팅은 얼었고 지금.
네. 자, 뒤로 빠져서 좁은 길목에서 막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아. 자. 자.
자, 들어가야죠.
자.
자, 일단 앞서 일 차 라인은 무너졌고요.
일단 Medic!
메딕 잡히고요.
<laughs>
좁은 길목에서 끼고 싸워야 되는데 지금 메딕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One medic!
One medic, one medic.
One medic!
자, 서플라이 끼고 버텨야죠. 지금 탱크 나오잖아요. 탱크? 탱크 나오면 일단 돼요. 일단 버텨요. 와.
나 진짜.
네, 일단 버틸 수 있어요.
아니, 오늘 내일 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네, 지금, 네, 완전 이거는 자신의 인생을 건, 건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내일 영 저기다 양쪽 영정 사진을 걸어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쓰러지는 구급차를 준비시켜놓든지.
네.
카카로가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카카로가.
시즈 모드 되기 전에 들어가야 됩니다. 시즈 모드 되면은 어차피 뒤가 없어요. lair를 안 타서.
시, 시즈 모드 얼마 남았나요?
자, 자리 좋아. 아, 자리 좋아요.
아, 자, siege mode
자리 좋아요. 되면 가차 없죠. 자리 좋아요, 한승엽.
one, 아, two tech.
아, 위치 좋아요.
자, 시즈 모드 해야죠.
네.
아,
아, 주진철 선수의 그 뒷심, 그 뒷심이 아쉬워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근데 확실히 좀 실력이 맞는 상대끼리 나오면은 예, 좀 명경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따가 빨무에서 팀플 재밌겠다.
아, 그러니까요.
이거 챙겨가지고 가고 수습해가지고 가고 막 흘리고 가는 거 뒤에서 챙겨주고 막.
<laughs> 지금 이분들이 인구수 오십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빨무는 기본 인구수 백 이상이잖아요.
예.
근데 인구수 이백 어떻게 쓰려고.
<laughs> 아, 나 한가운데 세트 삼 세트에 한승엽 대 주진철 진짜.
음. 자, 오엠이 플러스 오엠이는 명경기다라는 그 e스포츠의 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둘째. 예. 두 선수는 이제 이 경기하고 좀 쉬어야 돼요.
네.
예, 다음 경기 이제 이성은 대 전태규를 하고 그동안 좀 쉬면서 뭐 이제 그 자양강장 강장제를 먹던 한약을 먹던
그러니까요. 네. 약간 당이 떨어질 시기도 좀 됐어요.
예.
자, lurker 없는 조합 굉장히 오랜만에 봅니다.
해처리 펴는 건 잊지 않아요.
네. 일, 일단 사 hatchery, 사 hatchery 유지.
열 시 해처리.
Lurker 좋아요. 자, 지금 vessel이 늦은 체제라면 stop lurker 제해볼 수 있거든요.
좋아요. 네. Stop lurker.
네.
횟수는 아, 늦죠.
네, 왜냐면 뒷마당에 가스가 없어서 원가스에서 쥐어 짜내기엔 한승엽 선수도 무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Stop lurker?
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자, 한승엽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되게 순진하거든요.
그렇죠.
정말 순진해요.
Stop lurker라는 그 기능도 모를 수 있어요.
좋게 표현하면 순진한 거고 나쁘게 표현하면 좀 바보스럽다라는 정도로 굉장히 순수해요, 사람이.
네, 동생 입장에서 볼 때 좀 한없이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응, 응. 예, 너무 착해가지고 보증서 줄 사람이거든요, 저 사람이.
네, 그러니까요. 자, 들어가나요? 근데 테란의 앞마당 쪽 굉장히 먼 지역 저기가 없으면은 굳이 무리를 할 필요가 있을까?
자, 무리는 하지 않고 일단 양쪽으로 갈라만 놓고 있습니다.
네, 럴커가 지금 쥐어 짜냈거든요.
자, 달려들기 시작하고 있는 앞쪽 파고드는 주진철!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한승엽의 반응.
스캔!
자, 해병. 아, 마린 산개, 마린 산개, 산개 좋아요.
에, 마린! 마린 산개, 마린 산개! 오, 마린 산개, 마린 산개! 마린 산개!
산개 좋아요.
와!
아, 느낌 있네, 느낌 있어.
와우! <laughs> 핵펠레! 왔어! <laughs> 와, 핵펠레!
아, 이게 본능이 있네요.
지지?
지지.
지지?
기심, 기심.
지지, 지지입니다, 지지! 와! 한승엽, 불꽃 테란! 변, 변길섭인데, 예.
아, 컨 좋았어요. 네, 백 점 만점 드리겠습니다.
어, 역시 한 살 차이 무섭네. 아, 두 살 차이 무섭네.
이게 순간 산개가 어, 기가 막혔습니다.
두 살 차이. 예. 와, 분명히 저는 주진철 선수가 뭔가 더 그 길게 봐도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뒤로 이제 마린들을 쫙 빼면서
음, 주진철 선수가 조급했죠.
예.
나이가 <laughs> 나이인지라 경기 오래 끌면 좋을 것 같지가 않아서 일단 한번 들어가 봤지만 테란은 vessel을 안 갔다는 거.
예. 예.
예, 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자, 이래서 어, 이 테란 팀이 이 대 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러다가 어, 상금을 뭐 육 대 사 정도로 나눠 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네, 아, 전태규 선수 이겨줘야 돼요.
주진철은 stop lurker 기능을 모를 거래요.
네, 아, 이거 <laughs> 모를 수 있어요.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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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아, 아 그렇구나. 한승엽이 stop lurker를 모를 수 있지만 사용하는 주진철 선수가 모를 수 있군요.
주, 모를 수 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stop lurker가 안 나왔을 수도 있고 뭐, 뭐 예전에 뭐 온라인 마인 등등 많았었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몰랐을 수도 있대.
아, 나 꿈꾸는 꿈님이 별풍선을 백 개를 보내주셨는데 아유, 예, 감사합니다.
백 개요. 감사합니다.
눈 버리고 별풍 쏘고 참.
네, 정말 그 별풍 쏘는 게 쉽지만은 않으셨을 텐데 감사드립니다.
예. 예. 어, 이제 말하자면 이제 어떤 어, 위로를 해주시는 분 같은데, 자, 그럼 제가 이번엔 또 어, 마지막으로 주진철 선수와 전화 인터뷰를 하고 바로 이성은 대 전태규의 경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아, 그럼요.
아, 나...
주진철 선수 목소리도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요.
예.
자, 주진철 선수와 전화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하고 사시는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콧물이 나오네요.
<laughs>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주진철 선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김철, 김철민 캐스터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고인규입니다.
어, 인규 안녕.
네, 반갑습니다, 형. 아, 오랜만입니다.
어, 그러게.
예, 뭐 경기 내용은 우리 얘기하지 말죠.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실력도 너무 좀 우울한데 맵이 너무 말도 안 돼요, 이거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그 주진철 선수를 모르시나 본데 제가 맵을 데이터를 다 뽑아봤어요. 그리고 이제 한 건데 저그가 오십이 대 사십팔로 저그가 앞서가요.
<laughs>
비프로스트가 <laughs> 두 번 죽였나요, 제가? 죄송합니다. 요즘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아, 요즘 좀 몸이 안 좋아서 좀
아,
음.
요양하고 있어요. <laughs>
어, 그 이, 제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은 일단은 이천십일 년도 삼월 이십일에 결혼을 하셨고, 맞죠?
네. 네네.
이천십일 년도 삼월 이십일.
네, 그 다음에 군대를 갔다 왔죠.
예, 아직 그 슬하에 자녀는 그러면 없으신 거예요?
네, 아직 없습니다.
아, 아직 해철이 아버지기만 하지 아이의 아버지는 아니군요.
네. <laughs>
<laughs> 예. 자, 어, 어, 그리고 건강이 그래서 좀 뭐 좀 좋아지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습니까? 걱정이 갑자기 되네요.
네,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아우, 다행이네요. 일단 늦지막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고요.
네, 아,
자, 그리고 이제 어쨌든 주진철 선수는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세트인 빠른 무한, 빠른 무한에서 코리아 노장팀의 그 위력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그건 어떠세요?
아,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laughs> 아, 그건 자신 있죠. 팀플레이는 자신 있습니다. 원래
예.
또 예전에 KOR 팀플로 그 전태규 주진철 조합이 또 각광을 받은 적이 있잖아요, 형님.
제가, 네, 그렇지.
그 전에 기존에 좀 빨무 좀 즐겨 보셨습니까?
빨무는, 어, 챙겨보시라고 그냥 좀 가끔씩 즐기는 편이긴 해.
어, 그 제가 저 위안이 되는 그 데이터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네.
어, 전태규 주진철 조합은 일단 팀플레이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승엽이요, 팀플에서 영승 칠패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선수 생활하면서 단 한 번, 단 한 번도 팀플에서 이겨본 적이 없어요.
아, 이겨본 적이 없어요. 네, 재앙입니다. 팀플의 재앙이에요.
<laughs> 구멍도 그런 구멍이 없습니다.
블랙홀이죠, 완전.
그러니까요. 팀플에서 혼내줘야겠네요.
예, 아 그러니까 그 한승엽 선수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정말 그 어려운 상황이신데도 경기에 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 근데 너무 좀 허접한 경기를 보여줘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셨어요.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어, 뭐 눈이 정화되는 경기를 보고 싶다보다 오랜만에 이 선수들 이름 듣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즐겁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laughs>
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네.
네, 좀 앞으로 좋은 일만 많이 함께 하실 기다려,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Treasure Hunter.